이렇듯이 우리가 인생사를 살 때, 인생을 살 때 몰라서 지은 죄도 많다는 거야. 깨달으시면 아멘. 아멘이요? 그럴 때에 우리를 구원한다라고 하는 이 모든 것은 다 이것이 포함이 돼 있다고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단이가요, 이거 유튜브 같은 데 들어가서 보세요. 이 사단이가 얼마나 강교한지, 세계적인 그 설교하자 그 씨에스 루이스인가 이런 사람들의 그 이 성도들의 그 범죄에 대해서 다 들어보세요, 설교. 어? 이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사람은 없을 때는요, 우리가 가지지 못하고 힘들고 어렵게 살 때는 짓지 않는 죄를, 자, 일단 사람은 어, 공부를 많이 해서 돈을 벌어요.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뭐가 생각이 날까? 뭐 생각이 나요? 권력을 갖기를 원해요. 자리를 가지기를 원한단 말이에요. 자리. 이해되셨어요? 자리. 그리고 그 자리가 높아지면 뭐 해요? 또 어? 죄를 범하는 거야. 어? 음행을 저지르고. 이게요. 그래서요, 사단이는요, 우리를 천당 갈 때까지 가만히 안 놔둬요. 예수 믿고 우리가 보혈 찬송 부른다고 해서 사탄이가 왔다가 가냐? 안 그래요. 신앙이 깊어질수록, 신앙이요, 어? 견고해질수록, 신앙이 높아질수록, 성경을 많이 알수록, 직분이 높아질수록 사단이는요, 더 강력하게 그 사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공격합니다. 여러분요, 사단이가 우리가 구원받았어요. 예수의 피로 구원받았어요. 우리가 다, 어? 다 시인했다고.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았다고. 그러면 사탄이가 아이고 무서워, 쟤는 가면 안 되겠네. 천만의 말씀이야. 오히려 더 센 놈이 와요. 이단하고도 똑같아. 이단도 그렇게 하거든. 처음에는 약한 놈이 새신자가 와가지고 댕통 깨지고 나면요, 더 센 놈을 갖다 붙여. 성경 더 많이 하는 놈 붙여가지고 또 공격해요. 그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? 바로 예수 이름이야. 예수 이름. 왜 우리가 예수 이름을 알아야 되느냐? 자유야, 자유. 그럴 때 사탄이 올 때 뭐라 그래요? 예수 이름으로 명하여 명하노니 떠나 갈지어다 하고 물리쳐야 된단 말이에요. 왜? 예수 이름에는 자유가 있거든. 뭔 소리 하고 있어 이 자식아. 네가 아무리 나 내가 연약해서 내가 어리석어서 죄를 범했다고 해도 나는 너한테 안 속아 임마. 주님이 나한테 죄로부터 자유함을 줘서 다시는 죄의 멍에 매지 말라 그랬거든. 하. 그래서 단호하게 물리쳐야 된단 말이야. 아멘. 그런데 예수 이름을 모르면요, 죄 안 보지 뭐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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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제 천당 틀렸어. 천당 틀렸어. 자, 죄 중에도요, 죄 중에도 우리의 모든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은 절대 지옥에 안 갑니다. 안 가요. 그런데 가는 지옥에 가는 죄도 있어. 아멘. 그게 뭐냐? 내가 메시아다. 내가 죄다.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를 찬탈하는 죄는 그건 지옥이에요.
한 번 비침을 받고도 뭐요? 다시 어? 떨어지는 죄는 뭐요? 그거는요 이단이에요. 이단. 마귀요, 마귀. 어. 한 번 비침을 받는 사람은 절대로요 어? 지옥에 안 가요. 그런데 지옥 갈 또 죄도 있어요. 그게 뭐예요? 내가 예수요. 내가 하나님이요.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간 놈은 그건 지옥이요. 그러나 그 외에 그 외에 주님 내가 연약해서 죄지었어요. 내가 부족해서 죄지었어 하고 회개하는 사람은 절대로 지옥 안 가게 돼 있어요. 이해되셨어요? 이걸 완전히 견고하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요, 저 구원파 이단 같은 놈들은요, 와서 뭐라 그래요? 당신 구원 받았어요? 받았어요. 언제 받았어요? 글쎄 언제 받았더라? 내가 스무 살 때 받았던가? 어떻게 받았어요? 우리 목사님이 받았다고 그랬어요. 에이, 그 거짓말이에요. 그 틀렸어요. 어? 당신이 구원을 받았다 그러면 언제 어느 때 어? 어디서 몇 시에 받았는지 그건 모르면 뭐예요? 구원 못 받았다 그러거든. 그런데 이 성도들이 거기에 홀딱 넘어가는 거야. 에이고 없어, 난 몰라 나는. 그러면 그럼 나는 뭐예요 이거? 에이고 그런다고 무슨 뭐 구원을 뭐 그게 아니여. 어? 구원이라고 하는 거는요, 어? 구원이라고 하는 건 내가 그걸 안다고 해서 구원되는 게 아니고 성령의 인치심이요. 내 마음 가운데 성령이 확성할 때가 그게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 거란 말이에요. 그런데 거기에 넘어가는 거예요. 거기에. 어? 이단한테도 이단한테도 넘어가고 마귀한테도 그래. 너 죄 졌으니까 이놈아 너는. 응? 요한일서 봐. 어? 요한일서 보라고. 요한일서에 보면 한번 구원받은 사람 죄 안 진다 그랬잖아. 어? 그러니까 너는 구원 못 받는 거야. 이렇게 해서 이단 마귀가 와서 찾아와서 우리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? 단호하게 물리쳐야 되는 거야. 단호하게. 그러면 아까 막 흑인 놈들처럼 너 임마 내가 지금 그거 맞아? 너 얼마에 주고 샀어 주인이? 글쎄 얼마인지 잘 모르겠는데요. 너 가짜 이 자식아 이리 와. 어? 어? 아니 그러니까 잘 보세요. 흑인 노예상한테다가 신사가 돈을 줬어. 근데 이놈은 알아요 몰라요? 얼마 주고 산지를 몰라요. 다만 아는 건 뭐예요? 자기를 사준 사람이 내가 너를 값으로 샀으니 너는 다시는 종에 매지 말고 자유로운 사람이 되라 라고 하는 말밖에 안 들었잖아. 아멘. 아멘. 그런데 우리가 구원의 확증을 하려고 그러면 너 얼마 주고 샀어? 너 얼마 주고 샀다 그랬어 주인이? 모르는데 그러면 너 이 새끼야 너 산 거 아니야 이놈아. 너 자유인이 아니야. 이렇게 하면요 정말 그럴까요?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노예상을 따라가면 안 된다 이거야. 이해되셨어요? 완전히 이거는요 지금 신앙의 기초적의 기초의 기초에 지금요 예방접종을 하는 겁니다. 다시는 여러분들이요 어? 다시는 여러분들이 죄의 멍에를 메고 죄의 노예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왜? 예수 이름 속에는요, 구원뿐만 있는, 있는 게 아니고 뭐가 다 있다? 자유가 있단 말이에요. 자유. 그래서 예수 이름을 알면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. 죄에서부터 자유요. 죄에서부터 자유. 아멘. 깨달으시면 아멘. 그러니까 여러분, 여러분이 실수하고 여러분이 조금 적은 잘못을 저질러서 죄를 지었을 때 마귀가 쫙 찾아와가지고 어? 너 죄인이야 이놈아. 넌 참새 목사, 넌 목사도 아니야 이 자식아. 아이고 목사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이런 참소는 맞아. 나 같은 놈이 무슨 목사요. 나는 뒤져야 돼. 그래가지고 옥상에 떨, 옥상에서 자살하면 돼, 안 돼요? 안 돼요. 안 되는 거야. 십계명이요, 살인하지 마라 그랬는데 이 살인은요, 내가 어떤 부지중에 죽였던, 어? 계획적으로 죽였던 다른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것만 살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생명을 빼앗는 것도 살인이요. 이 생명이 내 거요, 하나님의 거요? 하나님 거요. 여러분 거 아니요. 여러분 것이라면, 만약에 여러분 것이라면 여러분이 생명을 마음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? 나는 오백 년 살게요. 그럼 오백 년 살아야 될 거 아니야? 왜? 내 건데? 아, 내 거잖아요. 자, 여러분 옷은 여러분 거잖아. 그죠? 그러면 길게 입으려면 길게 입고, 어? 짧게 입으려면 짧게 입고. 아이고, 나 이거 안 맞아. 이거 긴 거 나 안 입을래. 딱 잘라가지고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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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빤스가 아니고 반바지. 반바지로 입고 싶으면 반바지로 입으면 되잖아. 이건 내 거니까. 그죠? 내 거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야. 그런데 생명은 내 게 아니에요. 그거는요, 주님의 것이에요. 그래서 주님의 마음대로 하는 거야. 그런데 오늘날 성도들이요, 자살한단 말이야. 어? 절대 자살하면 안 돼요. 그리고 자살하는 사람은요, 미안하지만 천당 못 가요. 천당 못 가. 어떻게 천당을 가요? 어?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무엇이든지 어? 우리가 연약하고 어리석고 미련해서 범한 죄는 주님 용서해 주세요. 그러면요, 주님 다 용서해요. 그래서 구약시대는 하나님이 아주 구체적으로 이 그 사람의 죄를 사하는 방법을 다섯 가지로 해놨어요. 오대 제사란 말이에요. 오대 제사. 죄로부터 구원이고 죄로부터 자유함이요. 자유함. 어, 이거는요, 죄를 깨끗이 사했다는 선언이고, 두 번째는 뭐냐면 이거는 사용할 줄 알아야 돼, 내가. 아멘. 이거는 법적인 선언이고 이거는 내가 선언, 이제 선언하는 거야. 이거는 내가 확신을 가지는 거란 말이야. 이거는 하나님 편에서 너 죄 사함 받았다고 하는 이 법적인 선언이라 그러면 뭐요? 이제는 이거는 내가요, 가지고 이걸 뭐요? 내가 어, 이거를 집행을 할 줄 알아야 돼. 집행을. 그래서 원수마귀 사단이가 오면 예수. 절대 내 의로 내 이름을 가지고는 여러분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어요? 없어요? 없어. 오직 예수란 말이에요. 오직 예수. 깨달으시면 아멘. 이걸 확실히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. 이거를. 이거를. 그래서 이걸 모르니까 사람들이 자살을 해요. 이걸 모르니까 죄책감에서요, 큰 괴롭힘을 받는 거야. 응? 자, 할렐루야요.